아, 된다. 좋아. 뭐부터 가면 되지? 손가락을 이용한 두뇌 트레이닝, 대전 두뇌 트레이닝도 있습니다. 대전을 한다고? <laughs> 대전? 두뇌 대전? 에반데. 간편 플레이에 오신 거 환영합니다. 여기서 손가락을 움직이는 새로운 두뇌 트레이닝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가족이나 친구와 함께하는 걸 추천드릴게요. 가위바위보로 테스트, 간편 뇌연령 체크. 아, 이거부터 하는 게 좋겠죠? 뇌연령 체크 갑니다. 젠장. 어? 여기 카, 카메라가 있어? 조이콘 R의 모션 카메라에 손을 이렇게 비추고 하는 건가? 어, 가위바위보래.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한 건가? 이렇게? 어, 이겨주십시오. 화면의 지시에 따라 최대한 빨리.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이렇게. 가위바위보 중 하나를 비춰주십시오. 승부가 났다면 일단 손을 올리고.
뇌연령 이십 대 나오면 오만 원.
<laughs> 아, 이응이응님 천원 후원 감사합니다. 좋아. 이십 대 나오면 오만 원? 네, 이십 대 나올 수 있어요. 손을 올리고 다음 손을 냅니다. 이기는 손만이 아니라 지는 손을 내야 할 필요도 있으니 주의해 주십시오. 손을 모션 아이알 카메라에 손바닥이 향하도록 냅니다. 이렇게. 이렇게 보여주면 되겠다. 이렇게. 조금 약간 멀리 해야 될까? 이렇게? 손가락을 향하게 하면 인식이 잘 되지 않는다. 이렇게 하지 말라. 이렇게 하라. 이렇게. 너무 가깝지도 멀지도 않게 유지하면. 아니, 그걸 어떻게 알아? 영상에 딱 들어갈 정도가 가장 좋습니다. 손 이외의 것이 같이 비춰지면 잘못 인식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스타트 하면 되나? 오른손. 왼손으로 할까, 이렇게? 안 돼, 안 돼, 안 돼. 이렇게 오른손으로 해야겠다. 이게 나야? 내 얼굴이야, 이거 설마? <laughs> 소름. 어, 됐다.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 이렇게. 손가락. 손. 이렇게? <laughs> 아, 오케이, 이렇게. 에, 살짝 이렇게? 어떻게 해야 될까? 이렇게?
아, 오케이. 얘 너무 불편한데? 찌, 묵, 빠, 찌, 묵. 살짝 요렇게 해야 될까? 빠, 묵, 찌, 빠, 묵. 요렇게, 요렇게 해야겠다. 어깨를 올려, <laughs> 아, 그래. 어깨는 안 올려도 되는데. 묵, 찌, 빠. 아, 좋아. 여기가 딱이네. 이렇게 하면 되겠네. 오케이. 오, 간다. <laughs> 정신 나갈 것 같아. 잠깐만. 어, 이겨, 이겨. 이기기. 이, 지기. 이기기. 지기. 아! 어, 자, 이기기. 지기. 이기기. 지기. <laughs> 잠깐, 이기기. 오, 오십일 초. 과연? 아, 아, 여러 개 체크하나 봐. 체크 완료. 아, 아, 놀래라. 이십 대인 줄 알았네. <laughs> 너무한 거 아니야? 아니, 육십, 육십칠 세는 좀, 좀 그런 것 같은데.
할머니, 고생이 많으셔요. 화이팅!
<clears throat> 음, 다양한 종류의 트레이닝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뇌에게 신선한 자극을 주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아, 뇌에 자극이 부족해서 지금 <laughs> 이렇게. 아, 다시 해보자. 진짜 한 번만 다시 해볼게. 이트! 한 번만 더 해보자. 딱 한 번만 더 할게. 빨리 해볼게. 망했다.
<laughs> 하고? 아니, 안 나왔어. 마지막에. 이상했어. 좀 빨리 한 것 같아. 오, 최고 기록 경신했어. <laughs> 와, 모른다, 이거. 언젠간 이십 대가 나올지도 몰라. 어. 아, 그래도 회춘했다. 나이스. 좋았어, 좋았어. 점점 발전하고 있어요. 오십 대의 뇌연령. 아, 좋았다, 좋았다. 오. 야, 너무한 거 아니야? 어, 이걸로 뇌연령을, 어? 체크하는 게 어딨어? 어, 좋아. 다른 거 해보자. 어, 손가락으로 두뇌 트레이닝. 이거 해봅시다.
실제 당신의 연령과 비교해서 어떠셨나? 크크루크크.
아, 어걱님 천원 감사합니다. 음, 좋아, 좋아. 어, 자, 계산 문제. 영부터 오의 손가락 사인으로 최대한 빨리 답해 주십시오. 오케이. 오케이, 똑같이. 아까랑 똑같고. 자, 손가락 계산 갈게요. 오른손. <clears throat> 과연 나의 수학 능력은? 자, 삼, 이, 삼, 이, 삼, 일, 이, 오, 사, 삼! <laughs> 나 바보 된 것 같아. 삼, 사, 오, 삼, 오, 이, 오, 삼, 사, 이, 오, 사, 삼, 오, 삼, 오, 삼, 사, 이, 오, 삼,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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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과연 나의 뇌, 뇌, 이것도 뇌, 그것도 하냐? 이것도 자동차 등급으로 해준다고? 그럼 뭐, 막 아반떼 막 이렇게 나와? <laughs> 뭔데? 어? 내가 자동차 등급이라고?
아, 뭐야. 그냥 자동차 등급이야? 아, 그럼 잘하면 막 비행기 이렇게 나오고. 아, 오케이, 오케이. 어, 괜찮은데? 자동차 정도? 아, 왠지 높은 거 할 것 같아. 어. 비행기보다는 낮고, 어, 그럴 것 같아. 일단은 오십사 세의 자동차. 어, 좋아. 손가락 체조. 이거 해봅시다. 이것저것 다 해보죠. 어, 화면에 표시된 손 모양을 순서대로 최대한 빠르게 따라해 주십시오. 오케이. 손가락 체조. 이거 약간 치매 예방 게임 아니야? <laughs> 오케이, 오른손. 아, 접속해가지고. 예. 자, 간다. 찌묵찌빠. 어, 저 빠른데요? 어, 엄청 잘하는데요? 최선을 다하는 중. 아, 너무 잘해버리네. 아, 진짜. 못해야 재밌는데, 맞죠? 아, 뇌지컬 너무 좋아가지고 어떡하냐. 좋아. 오, 좋아. 이십팔 초. 어, 이십팔 초. 오! 고속 열차 등급. 음, 좋아. 음. 어, 이거 우리 할머니도 이 게임 할 수 있겠다. 뭐야. 어, 다른 거 하자. 고속 열차. 아, 오케이. 철새 세기. 대전인데? 대전? 대전 해봐. 아, 뭐야. 조이콘을 한 개씩 가지고 두 명이서 경쟁하는 트레이닝이래. 그럼 이거는 못하잖아. 혼자서 못하네. 음. 뭐야, 의외로 혼자 하는 게 많이 없는데?
뚜벅이 자전거 자동차 고속열차 비행기 로켓.
아, 뚜벅이, 자전거, 자동차, 고속열차, 비행기, 로켓 요렇게래요. 아, 나 중간보다 살짝 못했네. 아까 계산하는 거. 하나는 냅두고 해보라고요? 기래요? 아, 이거 온라인 대전 마리오처럼 할 수 있으면 대박인데. 하나를 놔두고 하라고? 왠지 그렇게 안 될 것 같은데. 살과 구를, 살과 구가 대결한다. 아, 뭐야. <laughs> 예. 내가 세볼게. 예? 아, 이렇게? 아, 오케이. 아, 이렇게 한 거구나. 빨간색? 왜 빨간색이야? 이거 뭐 하는 거야, 이게. 바보가 된 것 같아. 동시에 누를까? 아, 맞네. 나 바본가 봐. 아, 이제 막 움직이네. 오케이. 어? <laughs> 이 와중에 틀렸어? 어, 좋아, 좋아. 미친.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clears throat> 아,
두뇌 트레이닝 대회라고 온라인 랭킹전 있는데 나중에 그것도 도전해보시죠.
아, 온라인 랭킹전이 있어요?
키키키윽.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재밌겠다. 어떡하지? 나 브론즈 나오면 어떡하지? 자, 뇌를 단련하자고요. 좋아요. 깃발 올리기. 이것도 한번 해보자. 궁금하다. 시범과 똑같이 깃발을 움직여주세요. 정답이 많은 쪽이 승리합니다. 그냥 해보자. 어, 대전의 의미가 아니라 그냥 한번 해볼게요. 음. 응? 어, 아, 오케이. 혼자 해도 되겠네. 까먹었어. 아, 아, 다행이다. 어, 다행이다. 어, 맞았어.
오, 아, 다행이다. 까먹은 줄 알았네. 뭐지? 인식이 좀 이상하게 됐나? 오, 맞췄어. 아, 오케이. 이게 인식이 약간 안 되는 것도 있어. 아, 오케이. Good. Good. 음, 기억력과 집중력 향상. 오케이, 됐다. 상자, 상자 세기. 어, 상자 세기. 아, 우리 그냥 매일 가, 매일매일 트레이닝 갈래요? 그게 재밌을 것 같아, 왠지. 자, 매일 트레이닝 이걸로 갈게요. 꾸준히 이어가며 두뇌 건강 유지. 스도쿠도 있습니다. 아, 스도쿠 옛날에 참 좋아했는데 어떻게 다 까먹었네. 에? 아, 무친! 이거 방송으로 못 하나 봐. 그럼 어떡해? 아, 이거 방송을 못 하나 봐. 모바일로 송출하라고요? <laughs> 그게 안 돼요. 이 게임은 여기까지 해야 되는데 그러면? 어, 망했다. 아, 씨. 일부, 일부 이십 분 만에 그, 아니. 야, 그러면. 그러면 나한테 남은 건 육십칠 세밖에 없는데? 어, 오십사 세로 그거 했지만. 야, 그래도 육십칠 세의 충격이 좀 컸어. 한 번만 더 해보자. <laughs> 꾸앙. <clears throat> 오, 오. <laughs> 일 초 이상 걸리는 게 너무 웃겨. 아니, 그렇지 않아? 내가 진짜 반응 속도가 안 좋긴 한가 봐. 좀 롤 할 때도 좀 약간 북미핑스럽긴 했거든? 아, 뭐야. 너무, 일부가 너무 빨리 끝나는데, 이러면? 망했네. 이거라도 해봐야겠다. 상자, 상자색이라도 해봐야겠다. 아니, 상자색이. 어, 오케이. 상자의 숫자 세기. 음. 자요. 자, 자, 자. 이거 파란색이 인식된 것 같은데? 빨간색이 인식 안 되고? 어, 일 부 끝! 망했다. <laughs> 방송 망했다. 아니, 이게 티비 모드에서 안 될 게 뭐람? <laughs> 아, 재밌었고요. 예, 두뇌 트레이닝, 어, 티비 모드에서 안 된다고 합니다. 혹시 티비에 연결해서 하실 분은, 어, 알고 계세요. 예, 그렇다고 합니다. 이럴 수 있나? 그래요.